안녕하세요. 송진원 노무사의 인생직업TV입니다. 오늘은 제 성격 되게 내성적인데요. 내성적인 사람들에 대해서 잠깐 얘기 나누고, 내성적인 사람은 과연 안 좋기만 한가? 우리 사회에서는 내성적이라고 하면 사회적으로 아무래도 외향적인 사람보다는 평가도 잘 못 받고 친구도 못 사귀고 할 말 못하고 그렇게 인식이 되어 있는데 정말 그러한가? 라고 자문을 하고 또 여기에 대한 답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정말 내성적이었어요. 어렸을 때 좀 몸무게가 많이 나갔어서 상당하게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고, 또 그러면서도 저는 핵 인싸가 되고 싶었어요. 사람들에게 인기도 많고 또 다양한 사람들의 그 인간관계 내에서 뭔가 핵심적인 자리를 차지하고 싶고, 사람들에게 사랑도 받고 싶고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았으면 좋겠고, 그런 이제 욕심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내성적이었기 때문에 상당한 괴리를 많이 겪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어떠한 것들을 좀 고민했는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 대학생이 되고 나서 사실 내성적인 성격에 대해서 되게 불만이 많았어요. 제 성격이긴 하나 제 성격 자체 뭔가 사람들하고 다 같이 있을 때 말도 잘 못하고 분위기를 리딩하지도 못하고 유머스럽게 대화를 이어나가지도 못하고 이런 것들은 정말 이제 제 자신이 싫었단 말이죠. 그런데 제가 다른 방법에서 자신감을 얻은 이후로부터, 또는 되게 외향적인 척, 정말 유머스러운 척, 사람들과 되게 유연하게 막 술도 많이 마시고 그런 모임도 좋아하는 척 해봤더니 정작 제 자신에 대한 스트레스가 너무 많고, 또 거기서 과연 사람들에게 그렇게 비춰지냐라고 봤을 때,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얘는 좀 애쓴다, 얘는 뭔가 되게 내성적이고 소심한 친구인데 되게 노력을 많이 한다, 이 정도로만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고민들 끝에 저는 제 자신에 대한 일기도 많이 쓰고 해서 제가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되게 내성적인 현실을 왜 만족을 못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결국은 이제 저는 나이가 지금 30 중반을 다 돼가고 있는데요. 많은 고민들과 또 제 자신에 대한 훈련과 또 자기 개발을 해가다 보니 결국 현재는 제 자신에 대한 인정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내성적인 사람들은 내성적인 사람들만의 강점이 충분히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먼저 인식하는 게 첫 번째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를 예를 들자면 저는 내성적이기 때문에 되게 생각이 깊어요. 생각이 깊기 때문에 친구 한 명 한 명하고의 관계에 대해서 다른 외향적인 친구들보다는 깊게 생각하고 민감하게 대처하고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감정에 대해서 조금 더 겉으로는 보이지 않더라도 말 한마디 조금 더 따뜻하게 해주고, 이런 것들은 내성적인 사람으로서 강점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또 생각이 깊다 보니 뭔가 연구를 하거나 공부를 하거나 제가 원하는 뭔가를 이루기 위한 단계별로 생각을 하거나 이런 식의 생각과 계획들이 조금 더 탄탄한 생각들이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제가 말할 때는 하고 안 할 때는 안 하다 보니 말할 때 오히려 훨씬 더 귀를 기울여 주시고 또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을 명확하게 전달을 하는 과정에서 조금 더 핵심을 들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내향적인 사람들, 내성적인 사람들은 본인만의 강점을 먼저 꼭 발견하시는 게 먼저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내성적인 사람들도 분명히 제가 방금 예시로 말씀드린 것처럼 강점들이 있을 거예요. 그 강점들을 잘 조합을 해보면 결국 나만의 컨셉이 되거든요. 요즘에는 내성적, 외향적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스티브 잡스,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 간디, 여러 상황에서 세상을 조용하게 움직이는 지도자들은 내성적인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자기인식을 하시고 다만 거기서 나에 대한 컨셉, 이 사회하고의 컨셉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내성적이라고 해서 정말 말도 없이 정말 듣기만 할 건가, 아니면 내성적인 사람들만의 강점들을 잘 뾰족하게 발견해서 내가 뭔가 컨셉을 만들 건가, 이런 것도 이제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 오늘 드린 것은 내성적인 사람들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할 것이다. 그래서 하는 과정에서 단순 고민하고 스트레스만 받지 마시고 여러분들만의 강점들을 뾰족히 해서 그거를 컨셉하고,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 사회의 관계들에 있어서 그 강점들을 계속 꾸준히 유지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매력 있는 내성적인 사람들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인생직업TV는 계속 이런 식으로 좋은 정보와 또는 자기계발 또는 삶, 직업, 커리어, 성격, 성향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의 의견하고 같이 소통을 해보고 싶어요. 네, 부족하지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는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